올빼미 집에 머리를 들이민 매 한 마리 멱살을 잡히고 맙니다. 올빼미의 선공으로 시작된 이 두 맹금류 간의 혈투는 결과를 예측하기가 쉽지 않았는데요. 순해 보이지만 소리 없이 강한 가면올빼미는 몸집이 더 크고 체구는 작지만 날카로운 이미지의 황조롱이는 목소리가 더 컸습니다. 선방으로 기선제압 당했던 황조롱이는 큰 목소리를 이용해 전세를 뒤집어 보는데요. 황조롱이의 큰 목소리에 당황한 것 같아 보이는 올빼미. 결국 우위를 내주고 맙니다. 싸우던 자세가 편했는지 둘은 싸우다 말고 꽤 긴 시간 동안 잠든 것 같은 모습이 포착되는데요. 잠시 체력 보충을 마친 둘은 결국 하던 일을 마저 끝내야 편해질 수 있습니다.